필요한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목을 같이 한번 <clears throat> 큰 목소리로 해봅시다. 시작. 성도는 어떤 옷을 입고 사는가? 한 번 더요. 성도는 어떤 옷을 입고 사는가? 네. 여러분, 사람이 <clears throat> 옷이 날개라는 말이 있죠. 격에 맞는 옷을 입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떤 분이 저한테 이제 준 뭐라 그럴까요? 메시지가 있는데 뭐냐 하니까 옷차림이 중요한 진짜 이유 10가지 <laughs> 어떤 분이 보내주셨어요. <clears throat> 제가 읽어볼게요. 옷은 말 없는 자기소개서이다. 외모보다 옷이 먼저 평가된다. 대충 입으면 대충 대접받는다. 옷차림은 허영이 아니라 나를 존중하는 태도이다. 또 센스 없는 스타일은 기회를 놓친다. 그 다음에 깔끔하게 입어도 상위 20% 안에는 들어간다. 첫인상을 좌우하는 것은 바로 옷차림이다. 그리고 중요한 날일수록 옷에 신경 써야 한다. 성향에 맞는, 그러니까 특별한 상황에 맞는 복장은 신뢰를 낳는다. 마지막으로 옷차림은 기분과 자신감에도 영향을 준다. 이런 글을 이제 보내왔어요. 듣고 보니까 한마디 한마디가 다 맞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저마다 나름대로 스타일을 갖추기 위해서 옷을 입습니다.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성도가 입어야 할 옷이 있다는 겁니다. 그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겉에 보이는 옷은 화려하게 잘 갖추려고 입는 사람들이 많은데 우리 크리스찬으로서 그리스도인은 어떤 옷을 입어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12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사랑받는 거룩한 사람답게 동정심과 친절함과 겸손함과 온유함과 오래 참음을 옷 입듯이 입으십시오. 네, 우리 성도가 입어야 할 옷이 뭔가? 겉에 보이는 화려한 옷보다는 주님이 직접 지어주신 옷을 입어야 하는데 그 옷을 지금 몇 가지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걸 한번 살펴봅시다. 첫째는 동정심과 친절함과 겸손함과 온유함과 오래 참음의 옷을 입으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동정심이라고 하는 것은 너그러운 마음이에요. 요즘 현대 트렌드에 가장 많이 쓰이는 용어 중에 하나가 공감입니다. 공감. 얼마나 공감할 수 있느냐. 그 공감의 능력이 바로 동정심입니다. 같은 마음에서, 같은 입장에서 그 사람 입장이 되어주는 것. 너그러운 마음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품어주는 것. 이 동정심, 이 옷을 입으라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clears throat> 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지나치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을 지나치지 못해서 뭔가 도와주려고 마음이 애틋한 사람이 있어요. 성도는 바로 그러한 옷을 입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친절함의 옷입니다. 친절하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참 친절해야 됩니다. 처음에 우리 교회에 어떤 성도가 왔을 때에 첫인상, 그 첫인상이 얼마나 좌우되느냐. 앞에 안내하시는 분들 1층에 계십니다. 사실은 그분들의 그 친절함으로 인해서 처음 오는 사람들이 마음의 문을 여느냐 닫느냐에 달려 있는 겁니다. 그분들이 얼마나 상냥하게 친절하게 그들을 영접하고 또 극진하게 그분들을 모실 때에 그 친절함에 의해서 한 사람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아, 저기 안녕하세요. 혹시 화장실이 어딜까요? 저쪽에 있는데요. 우리는 저쪽 가면 알아요. 몇 년 동안 다녔기 때문에. <laughs> 처음 온 사람은 저쪽 가면 몰라요. 아, 네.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을 그 화장실까지 안내해 주는 거예요. 처음 오신 분들은 식당이 어딘지 잘 몰라요. 그러면 그 사람과 같이 2층에 내려가서 식당에 들어가고 국수를 타다가 그분께 갖다 드리는. 그게 바로 친절입니다. 친절이라고 하는 것은 낯선 사람에게 친근하게 다가가고 그리고 그 사람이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다가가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처음 오는 성도를 너무 부담스럽게 또 맞이해도 안 돼요. 어떻게 오셨어요? 아, 우리 교회 등록하실래요? 처음부터 막 그렇게 부담을 주면 그분은 두 번 다시 안 와요. 처음 오시는 사람에게 부담 없이 아주 친절하게 자연스럽게 다가갈 수 있는 마음. 그게 바로 예수님이 가졌던 인자함입니다. 그 친절의 옷을 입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식사하거나 또 복도를 서로 교차 통행하거나 할 때 친절하게 인사하고 상냥하게 얼굴을 미소를 머금고 서로 안부를 묻는 것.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정말 중요합니다.
성도는 그런 친절함의 옷을 입을 때에 다른 사람으로부터 호감을 갖게 되고 또 마음의 문을 열게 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겁니다. 친절의 옷을 입어라. 그렇게 바울 사도가 골로새 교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겸손의 옷을 입어라. 여러분, 겸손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겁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 자신을 낮추는 것. 이게 쉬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특별히 교회에서 직분이 올라갈수록, 연차가 올라갈수록, 신앙생활을 오래 할수록 더 겸손해져야 됩니다. 머리를 빳빳하게 드는 순간 그때는 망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가 고개가 빳빳하면 그 교회 부흥을 기대하면 안 됩니다. 장로님들이 고개가 빳빳하면 그 교회 부흥을 기대하면 안 됩니다. 권사님들이 고개가 빳빳하면 그 교회 부흥을 기대하면 안 됩니다. 우리 안수 집사님들이 고개가 빳빳하면 그 교회는 부흥을 기대하면 안 됩니다. 더 낮추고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허리가 아프도록 마치 국회의원들이 유세하듯이 폴더로 막 접치듯이 <laughs> 폴더로 그렇게 겸손하게 직분이 높을수록 <laughs> 더 고개를 이렇게 폴더를 접쳐야 돼요. 마치 폴더폰처럼. 그 옷을 입는 사람이 더 존경받고 더 많은 성도들에게 사랑받는 그런 직분자가 될 겁니다. 오늘 우리 중직자분들 참 많이 오셨어요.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모범을 보여주시니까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몰라요. 중직자들이 겸손히 몸된 교회에 와서 충성하고 봉사할 때 많은 성도들이 보면서 참 도전을 받고, 나도 직분을 받으면 저렇게 해야지. 나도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위치를 주시면 저렇게 섬겨야지. 그 겸손의 옷을 입을 때 정말 하나님이 크게 쓰시는 그러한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2장 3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겨라. 그렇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길 때에 더 허리가 숙여지고 더 머리가 숙여지는 겁니다. 이런 겸손의 옷을 입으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입을 옷은 온유의 옷입니다. 이 온유의 옷은 이제 낮아짐을 통해서 마음이 아주 부들부들해진 상태예요. 유들유들해진 상태. 누가 툭 찔러도 그래요. 누가 막 긁어도 그래요. <laughs> 부드러워진 상태. 누가 안 건드려주나 한번 치야지. 이게 마음이 막 흥분돼 있으면 안 돼요.
부드러운 옷을 입고 있어야 어떤 사람이 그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다가갈 수가 있어요. 얼굴에 내천자를 그리고 있으면 다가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어요. 부드러운 옷을 입고 있으면 그 품에 다 안기고 싶어요. 그죠? 부드러운 옷을 입고 다 너른 가슴으로 기다리고 있으면 언제라도 가서 안기고 싶은 거예요. 그렇습니다. 성도는 낮아짐을 통하여 내 마음에 부드럽게 늘 고운 밭처럼 갈아 놓아야 돼요. 그러면 그 부드러운 마음밭에 때로는 거친 사람들이 오더라도 그걸 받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계속 같이 툭툭 쏘고 띡띡거리면 이게 서로가 막 충돌하는 거죠. 성도는 낮아짐을 통한 부드러운 옷을 입고 있어야 한다. 15장 1절 잠언 읽어봅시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한다. 여러분, 요즘 우리가 잠언서를 새벽마다 살펴보고 있는데 한 말씀도 버릴 게 없어요. 물론 하나님의 말씀 다 유익한데 잠언의 말씀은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말씀인데 며칠 전에 살펴봤던 말씀이에요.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한다. 내 마음이 부들부들해서 상대방에게 막 싸움을 걸어올 때 부드럽게 딱 받아치면 그 사람이 마음이 딱 무장해제가 되어서 부드러워진다는 거예요. 이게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한다. 우리가 부드러운 옷을 입고 있는가? 그걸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다음으로 입을 수 있는 옷은 오래 참음의 옷입니다. 여러분, 참 오래 참는다. 고통을 견뎌내는 거 쉽지가 않아요. 요즘같이 빠르게 뭔가 변하는 시대는 조금만 늦어도 내가 처지는 것 같다. 남들은 앞서가는 것 같은데 나는 이게 뭐야. 견뎌내는 게 참 어렵습니다. 부지런히 고통을 견뎌내고 참아내는 것, 이거 참 어려워요. 언제까지 오래 참아야 합니까? 죽기까지. 죽기까지 오래 참으라. 죽기까지. 여러분, 야고보서 5장 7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주님이 강림하실 때까지 길이 참으라. 길이 참으라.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그런 찬양도 있지 않습니까? 길이 참으라. 참 오늘 이 세상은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 인내심을 테스트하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성도는 오래 참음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래야 진짜 성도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큰 두 번째로 어떤 옷을 입어야 하는가? 큰 두 번째 옷은 불만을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는 옷을 입으라.
서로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서로, 서로 용납하라. 일방통행은 참 힘들어요. 사랑도 짝사랑은 멍드는 사랑입니다. 상대방은 전혀 사랑하지도 않는데 혼자서 막 일방적으로 하는 짝사랑 힘들어요. 오늘 성경 말씀합니다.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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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납하고 서로 용서하는 옷을 입어라. 그래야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상처받지 않아요. 우리 성도는 쌍방통행이 되어야 됩니다. 일방통행이 되는 것이 아니라 쌍방통행. 서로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는 옷을 입어라. 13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누가 누구에게 불평할 일이 있더라도 서로 용납하여 주고 서로 용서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과 같이 여러분도 서로 용서하십시오. 네, 바울 사도가 골로새 교인들에게 여러분 불평할 일이 많죠. 세상 살다 보면 혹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불평할 일이 있습니다. 그때 서로 용납해 주십시오. 서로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그럼 도대체 용납이 뭐냐면 용납. 용납이라고 하는 것은 성도들끼리 서로 불평이 있을 때 서로 자제하고 양보하는 거예요. 여기도 서로 합니다. 서로. 한 사람만 용납하면 한 사람만 일방적으로 당하는 거잖아요. 한 사람만 막 피멍드는 거예요. 성도들은 서로 서로 자제하고 서로 양보해라. 이게 용납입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 하다 보면 의견이 상충될 때 있어요. 의견이 상충되고 서로 간에 뭔가 참 이 마음이 맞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서로 이제 불평이 일어날 때 서로 자제하고 서로 두 마디 할 거 한마디 하고 양보할 때에 용납이라고 하는 이 말씀이 통하게 됩니다. 서로 서로 쌍방통행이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용서입니다. 용서는 은혜를 베푸는 거예요. 은혜를 베푸는 것도 피차간 서로 서로. 한 사람만 일방적으로 은혜를 베푸는 게 아니라 서로 서로 은혜를 베푸는 게 중요하다. 이 두 가지를 요약하면 이 말입니다. 성도는 상대방이 자신을 비방한다 할지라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하고 은혜를 베풀어야 한다. 그 용서와 용납의 옷을 입어라. 그런데 여러분, 세상 성도는 용서와 용납의 옷을 입어야 한다. 성도는 용서와 용납의 옷을 입어야 한다. 그 다음 마지막 큰 세 번째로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의 옷을 더 입어라. 참 너무 요구하는 것도 많죠. <laughs> 한 가지 한 가지가 다 힘든데, <laughs> 그죠? 하나씩을 이게 참 지켜나가는 것도 쉽지 않은데 이 덕목들이 계속 더해지면서 결과적으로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의 옷을 또 더 입으라.
자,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이 옷들이 갖춰야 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요. 이만하면 됐다 싶은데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의 옷을 또 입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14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십시오. 사랑은 완전하게 묶는 띠입니다. 사랑은 완전하게 묶는 띠다. 앞에 나오는 모든 덕목들을 하나로 묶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 옛날 속담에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사랑의 띠로 그 모든 등 쓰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 그렇게 성경에 말씀해요. 왜냐하면 사랑은 모든 것을 온전하게 하고 완성시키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랑의 옷을 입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또 찬양하는 가운데 우리 자신을 부단히 닦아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과 또 바울 사도가 골로새 교인들에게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새겨 들어야 될 줄로 압니다. 우리 결론 부분을 같이 읽고 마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성도는 성도에 걸맞은 옷을 입어야 한다. 성도가 입어야 할 옷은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이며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는 옷이며 사랑의 옷을 입어야 한다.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옷이다. 이 옷은 우리 주님이 지어주신 옷이다. 우리는 이 옷을 입을 때 가장 아름답고 가장 멋진 그리스도인이 된다. 오늘 우리가 이 옷을 입고 능력으로 우리를 강력하게 사로잡아, 능력으로 우리를 강력하게 사로잡아 주옵소서. 우리 주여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이 지어주신 옷을 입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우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옷을 입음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늘 우리에게 사랑의 옷을 지어 입혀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오래 참은 옷을 지어 입혀 주옵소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 옷을 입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서 그리스도인의 빛을 발하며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우리 용현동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이 지어주신 그